지금부터 유니피커를 이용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응모자 정보입니다. 스크롤하여 화면을 녹화합니다.
수험생 여러분, 잘 보고
수능시험 떨지 말고
잘 풀리고
모르는 문제는
추첨 설정 정보입니다.
잘 찍고.
원하는 대학을
유니피커 서버에 난수 시드를 요청합니다.
수능 대박을
전북특별자치도의회가.
유니피커 서버에서 생성된 난수 시드입니다. 추첨을 위한 난수를 생성합니다. 추첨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추첨 버튼을 누르면 추첨을 시작합니다. 추첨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첨이 끝났습니다. 추첨 결과를 확인합니다. 화면 녹화를 종료합니다.